밀크딸기입니다.
아, 거기 닦으면 안 돼.
오늘은 제가 나뭇잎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러워. 기술러, 기술.
나뭇잎 토핑
그 저기 저희가 남자있어, 이제.
보시는 것보다 연하고요.
까고 내줄게.
잠깐만요.
까고 줄까?
이걸 해볼까?
쪼고 내줄까?
네, 됐다. 보시는 것보다 조금이란다. 조금 연해요.
그래서 국물하고 줄까?
좀 연하고요.
이거 한 번만 먹자, 한 번만.
먼저 제가
엄마가 한 번만 먹으래. 끝, 끝, 끝. 먹지 마. 인동네도 안 돼.
먼저 한 oh my god.
다 들어오는데 왜 안 될까?
이 정도 뜯어주세요. 되게 적게 한 동그랗게 하면 한 <laughs> 이 정도? 이제 이렇게 또 해주시고 이제 조금 두껍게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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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고요. 잠깐만요. 이게 모양을 맞춰야 되는데 물방울 같다.
연락을 했잖아요.
물방울 같다.
내 연락을 했잖아요. 축구가 있잖아요.
이렇게 됐거든요. 됐으면 잠깐만.
이거 핸드폰이야?
펜을
어, 이쁘다.
잠깐만요.
이건 거야?
네, 이제 전화 받아. 이제
시간이 다 됐대?
왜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지? 네, 이렇게 됐고 이제 좀 납작하게 해야겠다.
내가
됐어, 아빠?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이렇게.
이거 재밌을 거.
그러면 되지?
아니, 이거는 되는데 왜 인터넷만 안 되냐? 이거 바이러스 같아.
잠깐만요. 다시 만들게요. 보시면 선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. 그쵸?
이거 라바는 왜 안 되는 거야? 연아.
라반 안 나와.
왜? 유료냐?
응?
유료야?
그거는 유료는 아니고 그게 원래 안 나오더라고. 컴퓨터에는 안 나오게 한 거 아니야? 그래서 이제 요즘 라바 안 봐?
어? 이거 뭐야, 이거?
됐고요.
출동 아이크맨.
네.
고요. 이제 나머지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이번에도 완성.
예원이 얘도 이거 좋아한다.
이거 이제 더 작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쿠맨. 아이쿠맨.
더 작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! 큐. 여기가 묻었어요. 아까 묻었는데 지워졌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제가 이번에는 되게 작게 만들어 볼 거예요. 아까 이거 만든 것처럼 작게 만들어 볼 건데
여전히 존재해요. 자동차에 가까이 운전자가 발견하지
일단은 한 이 정도. 되게 조금만. 그리고 이거 너무 얇게 하면 망치거든요. 너무 두껍게도 망치고요. 그냥 딱 적당히 해주시면 돼요.
차에 불이 켜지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미 피하기 힘들 수가 있어. 특히 빠르지 않기 때문에 움직이기 시작하면 멈추거나 주저앉을 수 있다고.
이게 표시하는 게 어렵진 않은데 자칫하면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
차보다 빠른 사람은 없잖아.
됐다.
가까이 가지 않을 거라고. 자, 그럼 아이콘 테스트 나간다고. 다음 보기 중 승용차 뒤에 빨간불이 켜질 때 해야 하는 올바른 행동은 무엇일까? 1번 멈추겠다는 뜻이니 가까이 가도 된다. 2번 운전자가 잘 보이는 곳에 가서 인사한다. 3번 안전한 곳에서 차가 떠날 때까지 기다린다. 아래 나온 홈페이지에서 정답을 확인하라고. 이렇게 까다로운 직업인 줄 알았다면 안 하는 건데.
剩下肉없는 거죠? 我两个一块。